쟤네 이제 할만하다 막 이럴 거야.
맞아.
맞아 맞아. 그냥 무리 안 하고 정면에 가두는 거 그냥 때릴게요.
아니야, 무리해. 무리해도 돼. 쟤 못, 되게 못해.
근데 그러다 잘리면은
충분히 살아올 수 있어. 아, 잘리면 욕을 하긴 할 건데.
<laughs>
<laughs>
왼쪽. 야, 바스 바스 바스예요. 텔포 바스 같은데?
바스.
조심.
심해바스인데?
심해 맞는 것 같은데? 맞죠?
심해바스.
왼 오른쪽 위로 올라가겠다 얘네.
텔포 탔다.
어, 거점에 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들어왔어.
거점 심해.
아, 큰일 났네.
아, 올렸어.
기다 기다 기다. 방법 없어 방법 없어.
재웠어요, 재웠어요.
나 일단 잔다 우리 리퍼.
붙어요. 심해 개피.
위에 위에 심해 위에 심해. <clears throat>
기다 기다. 방법 좀 쿨 좀 방법 천천히 해봐 천천히.
야, 얘 가뒀어.
들어가요.
어.
오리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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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리사.
심해 머리 위에.
저 장전. 어, 우리 우리 아나님 죽겠는데? 불사했어요 상대. 저 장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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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장전, 장전.
우리 시그마.
이거, 이거, 그, 어디야. 리그에서 하는 거 아니야?
공을 한번 밀죠 이거.
본 거 같은데?
빼자 빼자.
참신한 거 참신한 거 잘하네.
터짐.
리그에서 했던데? 누가 했더라?
이거 리그팀 다 해요 이거.
인정.
꾸란데 애쉬 할 줄 아세요?
와 심해 바스.
애쉬요?
네.
얘 그대로예요? 좋아.
일단 애쉬 할게요 그럼.
어, 이 다 이 층으로 오겠다, 왼쪽.
한존 애쉬.
왔다, 왔다.
강창 빠졌어요 얘네. 잘못 빠졌어요 얘네. 저 방벽 터지고.
어, 어, 이 층 싸움 하지 마, 그냥.
시그만에 갈렸는데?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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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갈렸는데?
아, 나 너무 늦게 내려왔다.
모이라 공 키고 해보죠 이거.
와, 죽을 것 같아.
이거 근데 지금 심해 바스티온이 프리 딜이에요 지금.
그 애쉬가 맞아야 돼.
어.
할만한데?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바스필인데 바스필인데 바스필 까비.
지금 우리 힐러 없어. 지금 우리 힐러 없어요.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coughs> 와, 수면총 날렸는데 아나가 대신 맞아줬어.
아 바스 개 아프다.
둠피스트 둠피 오른쪽 오른쪽으로 돌아 궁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올 수도 있어. 어, 됐다.
뭔 공이야?
뺀다.
아, 뺄라고 공 쓴다.
뭐야, 뭐야,
이거 둠피스트 오른쪽에 있어요. 이거 가볼 사람 아무도 없구나. 멀구나. 여기 있다 씨발.
근데 안 가도 될 듯? 한번 땡겼어요.
어 둠피 필인데? 둠피 컷?
나이스. 바스 뺐어요 상대. 왜 리퍼예요?
둠피 리퍼?
인피리퍼.
오케이. 어 뭐야 떨어졌다.
이 그룹 한다 얘네.
증폭 있어요? 왼쪽 온다. 이거 메이궁 그 먹히는 것만 조심하면 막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메이로 맞고 한번 이거 한타 치죠 이거 저희가.
한번 들어가요. 메이로 안 빠지나?
리퍼 필, 리퍼 필. 예, 갈랐는데? 갈랐는데?
갈랐어 갈랐어. 확인 확인.
들어와야 돼요, 들어와야 돼요.
궁금한. 시그마. 쪼셔리 쪼셔리 쪼셔리.
모이라 딸피. 모이라 딸피.
나이스.
아, 내가 공 괜히 썼다. <clears throat>
어, 하나만 쓴 거 아니었나? 베이비.
뭔가 애매해 보여가지고.
쟤네 오리사궁으로.
상대 비트 있을 텐데? 아닌가? 처음부터 없어졌어. 아, 처음부터 있었나? 기억도 안 나네 지금.
이번에 일단 딜러들은 궁 없거든요?
아, 아까 아나였어요. 아까 아나.
아, 그거 모이라로 바꾼 거 아니었어?
아, 그럼 없네요.
아, 아나가 모이라로 바꾼 건가?
시그마 정도, 시그마 오리사만 있겠는데?
얘 정면으로
어, 아나가 모이라로.
아나가 모이라로 바꿨어요.
얘네 정면, 얘네 정면.
가를게. 어, 아니야. 어디 갔어? 왼쪽 왼쪽.
뭐야, 어디 갔어? 왼쪽, 왼쪽, 지하, 지하, 지하.
아, 내려갈게요.
돌았어 돌았어. 야, 다시 돌아가 안 돌아가나? 야, 갈았어. 세 명. 야, 세 명만 잘라 이거.
루시오 개피.
리퍼 리퍼 뒤! 한조 리퍼!
나 케어 좀, 케어 좀. 리퍼 필, 리퍼 왕이야 빠진 거.
다 피일인데 씨.
시그마 공조 있으면 찬다 우리. 시그마 살려야 돼.
시그마 필, 오리사 필, 오리사 필,
저 일 한 번만요. 어이구야, 죽었다.
저 떴어요.
오리사 컷, 시그마 필.
딜러 둘 다 당겨놨고. 리퍼 거기 간다.
리퍼 컷, 리퍼 컷.
한조님.
모이라 공원?
방금 쳐놨어 왔다 한조.
모이라 필. 아이고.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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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리퍼.
나 리퍼 잡았어, 리퍼 잡았어. 리퍼 잡았어.
아, 리퍼 나 둠피 둠피 둠피. 루시오 개피.
이거 시그마 프리 딜 지금.
와 준피.
시그마 너무 프리 딜 혼자서.
둠피 잔다 이거. 둠피 개피.
쟤네 준피 궁 찼다.
둠피 하루 종일 개피.
둔필! 어!
둠피 개피.
둔필! 둔필! 둔필!
둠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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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시그마 봐요.
리퍼, 리퍼 궁에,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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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이거
리퍼부터 봐야 될 것 같아.
시그마 시그마. 아,
먼저 이거 먼저.
리퍼부터 봐야 될 것 같아.
리퍼 리퍼 확인 리퍼 확인 리퍼 확인.
리퍼 궁 있을 것 같아요.
리퍼 개피. 망령 빠지고 망령 빠진 상태 개피. 됐다.
네.
자, 빠 살짝 빠질게. 이거 뭐야? 이거 잡자.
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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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필.
나이스. 뭐야 얘.
이번에
이거 꼼짝마 용하죠 이번에.
이번에 리퍼 궁 좋을 텐데.
아, 저랑 오케이 확인. 용 아껴봐요.
얘네
제일 마지막 한타 아니면 용 웬만하면 아껴봐요. 늦게 쓰던가.
오케이. 그럼 이번 턴에 안 쓰는 걸로 생각할게요.
저랑 베이프님 먼저. 근데 아마 마지막 한타 될 거예요. 지지부진해져가지고. 정면이에요.
야, 케어 좀.
정면 정면 나이스.
들어온다 얘네. 안 들어오나? 지하로 가는 것 같은데요?
아이고.
오리사 필!
오, 오, 왜 떨었어 우리.
오리사 컷!
나이스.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왔냐?
리퍼 이거 리퍼 공승 조심. 리퍼 공승 조심. 나이스. 리퍼 컷.
오케이.
저 필! 나이스.
마지막 공 다 쓰면 돼요. 저희.
육궁이어서 막으면 될 것 같은데?
아, 정말 오겠다. 아, 진짜 죽으면 안 돼.
이 층 간다.
쟤네 준피 빼고 궁 다 했을 거예요.
이 층 가요? 안 보인다. 이 층 와요? 이 층 와요?
나 이거 홍 되는데?
용 써볼래요? 공성할게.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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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뽕 없어, 뽕 없어.
썼어 썼어 썼어. 다 뛰었어 지금. 나이스. 둔피부터 둔피부터 둔피 궁 있어요?
와.
둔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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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피커 루슈필.
우리
우리 하나 무린다.
다음 다음 리퍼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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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사이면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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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아, 네.
리퍼필.
<laughs>
좋았다. 레킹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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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킹볼.
뭐야 얘. <laughs> 쟤네 왜 근데 굳이 이 층으로 왔지?
그러게요. 메이
우리한테 궁 다 있는 거 알았을 텐데.
쟤네 쟤네 못해요. 일거점도 그 깜짝 그거 아니었으면 못 들었어.
인정.
이거 어떤 걸로? 피로네 말 명령하세요.
그래서 오 호 하고 싶은데. 시그마 때문에 절대 안 되겠죠? 오 호 하고 안 되면 바로 시그마?
오호?
오 호 하고 안 되면 바로 시그마.
음.
오호 할 거면 이게 낫겠지?
시그마 방벽 끌 때마다 끌 거예요, 저.
아나 바티 할까 그냥? 아나 바티 할까요?
근데 둘 다 괜찮을 것 같아. 아, 모이라 날라나? 모이라 궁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아, 오케이 오케이.
고고. 상대 무조건 오시거든요, 쟤네. 이거 처음에는 저 그 풀 <clears throat> 안 할 테니까 방벽만 먼저 깨져요, 호구님. 그리고 상대 시그마 압박 받으면 그때 풀 할게요. 오케이?
너 왜 마이크 사놓고 마이크 안 써? 돈 아깝게 뭐하는 짓이야.
파라 했어요. 잡아봤나?
우리 다 시그마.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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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 미안.
파라.
잡아. 봤어, 봤어.
파라.
기다려, 봤어, 봤어, 봤어. 아, 뭐야, 파라 저기 있네? 파라 오른쪽 위에. 바꾸자. 시간 바꾸자, 저희.
빼서 바꾸죠 빨리.
메이 파르시네?
이거 텔 쓰실? 심해 쓰실?
심해 갖고 올까요? 한조 빼고?
네, 파르시 십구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심해 갖고 올게요 그럼. 어디로 가야 되지? 어디로 갈까요? 거점으로?
기다 기다 기다. 거점 바로 갈 수 있어요? 여기서? 보이나? 아 봤어 봤어.
일단 뒤,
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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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 정비 좀 정비 좀 정비 좀. 아 파괴됐어.
와.
파괴됐어 파괴됐어.
일단 파라, 파라컷, 파라시컷, 아나필.
나이스. 뭐야 쟤네.
와 됐다! 다 만들었다.
오리사 딸피, 오리사 딸피, 오리사 딸피, 오리사 딸피.
다 만들었다.
어케 <laughs> 어떻게 당한 거예요?
다 만들었다.
<laughs> 아니 어떻게 파르시가 심해한테 죽어?
그냥 포탑 깔아두니까 오던데요? 개꿀.
뭐야. 쟤네도 어지간하긴 하구나. 우리 안 죽겠다 저한테. 이 층 먹어요?
심해 계속해요?
모르겠네.
그냥 심해에서
될 것 같은데? 쉬면 될 것 같은데? 앞라인 터트리게 하면.
그럼 방벽 싸움 할게요 그냥. 그럼 오케이 확인.
텔포 뭐 안 쏜다 쳐도.
잘라놨어.
나이스.
와,
부활해야 돼?
살릴 것 같은데.
나이스.
이 층 먹어요. 바로 이 층 바로 먹어야죠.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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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어, 우리 메이 들어갈 것 같은데 메이 살리려면 들어가야 해요.
떠글었어 떠글었어. 아 뭐야 안 떨궜다. 못 떨궜다. 저 이 층 먹었어 저희가. 어이 아비.
아, 모이라 없어요 저희.
방벽 없다.
파라필.
빠지자 빠지자. 살짝 살짝 빠져봐요. 살짝 빠져봐요. 쟤는 올라와야 돼 이제.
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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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요. 뭐, 뭐 이상한 데 달려.
점보층 가자. 점보층 가자. 일 점 오 층 가자. 어 깨울 뻔했다.
아 깨우고 싶다. 격렬하게.
파라개피 파라개피.
아 나 죽었다.
아 빠지자 빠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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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질게. 전기 빠졌다. 나이스. 파라 땡기고.
파라필 파라.
파, 아 개피. 빠져 빠져요. 너무 너무 지지부진하다.
쟤네 오리사 궁 쓸 것 같은데.
빠지죠. 빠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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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요. 나 시그마 궁 뺐다. 나이스.
파라, 파라 이 층, 파라 이 층.
우리 머리 위.
파라 궁 있을 거예요. 파라 궁 있을 거예요.
파르시, 파르시.
썼어, 썼어.
우리 머리 위에 있어요.
파라 궁 썼어요, 파라 궁 썼어요, 파라 궁 썼어요.
안 썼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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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그 심하고 있죠. 우리 잔다.
누나 순간이동기 그 여기다 깔아두면 시그마 가는데 왜 안 깔아놔?
쟤네 모이라, 모이라 없어서 가도 될 것 같은데.
우리 갈렸어. 탱 두 개 갈렸다.
야 위에 파라 위에 파라. 파라 두 대 파라 두 대 파라 필 파라 필.
이거 모이라 궁으로 그냥 들어가죠 이거.
오른쪽 이 층. 어, 어, 나 꼈어 나 꼈어 나 꼈어.
와.
오른쪽 이 층 먹자. 바로 먹자. 이 층 바로 먹자. 쟤네 갈렸다. 이 층 먹어요. 이 층 먹어요.
어 이 층 안 가는데 우리 시그마? 올사 올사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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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사필.
괜찮 괜찮.
파라 이 층, 파라 이 층, 파라 이 층, 파라 이 층.
파라 개피 파라 개피 파라 개피.
야 얼려졌어. 와 뭐 파라 또 있어.
이거 수면총 빠진 거 아나 스킬 다 빠진 거 아나컷. 여러분 나 혼자 먹는 중.
우리 살려줄 수 있나?
아이고 안 쓸 걸 그랬나?
아 이거 파라 너무 안 죽었는데?
뭐야?
애매 너무 애매한데?
아나필, 아나컷. 나이스.
어, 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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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겠다.
뭐야?
<laughs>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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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이거 된다.
나이스.
뭐야?
파라.
포커스 말해줄 수 있어요? 저 없는데?
파르시. 파르시 이 층, 파르시 이 층. 모이라 떨어졌어요.
아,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아, 안되겠다. 이거 빼자 빼자. 저 바꿔와요.
내 생각에 심해가 지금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네 빼자.
뭐 할까요?
상대 있으면 좋지. 맥크리도 괜찮아.
몇 개 될 듯?
맥 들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맥크리 할게요.
준피 파라여서.
이건 점오층 가요 점오층.
어, 아나카 가자.
이거 살릴 수, 살릴 거예요 분명.
빨리 가가 빨리.
아 나 어디서 컷이?
아. 저 안쪽에 안.
저 끝에, 저 끝에 안쪽에 살렸어?
얘 부활 빠짐.
제가 총 쏘는데 둔피 있어. 이 층 먹어요. 이 층 먹어요. 이 층 먹어요. 이 층 먹어요.
이 층 시그마.
뒤에 파라 있을 것 같아.
강착 빠지고 얘네. 시그마 떨구고. 뭐 안 떨구지냐?
아, 인킬 한번 가능?
파라 개피.
파라 컷.
나 가는 중. 에, 수면 없어. 나
시그마 필, 시그마 필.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메르시부터 얘네.
모르, 모이라 공원.
둔필.
기다려.
아, 나 떨어졌다 모르고. 아, 떨어지면 안 돼.
아 우리 떨어질게.
안 돼.
아유.
다, 다 떨어져, 다 떨어져.
쏘리 쏘리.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아, 떨어졌으면 안 되는데.
시그마 개피. 시그마 개피.
이거 뒤에 시그마, 뒤에 둔필, 뒤에 둔필.
해보자 해보자.
오래 살아있으면 안 돼요.
확인 둔피 확인 둔피 확인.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둔필, 둔필.
준비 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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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
메이 개피.
메이필, 메이필. 아, 어디가?
메이 땡기고.
아, 씨.
메이 개피. 계속 개피. 자방 빠지고.
포커싱 맞춰야 돼요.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시그마, 시그마.
나 왔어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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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
아, 딸피. 나이스.
둔필, 둔필, 둔필.
둔피 맞아 둔피 맞아 돈 맞아 돈 맞아 돈 맞아 돈 맞아 돈 맞아 둔피 컷. 시그마.
시그마, 시그마 컷.
시그마 컷.
메르시.
다 오리사, 오리사, 오리사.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일단 아, 오케이.
이겼다.
됐어. 내 파친 것 같은데. 십일 킬.
<laughs>
지금 어떻게 포탑인데 죽지?
몰라, 그냥 깔아놓으니까 죽던데?
진짜 메르시 원팀인가 본데?
아, 까비.
어, 광영.
아비.
아까
아우, 거의.
광영 너무 많이 못 봐줬어, 내가.
그건가 막턴에 막 이거 안 먹혔네.
음, 안 먹겠네.
개꿀.
뭐, 뭐 먹힐만 한 것 같았는데.
아니야, 아니야. 그 내가 빠진 거 타이밍 보고 시간 계산하고 있어.
아.
오, 실링.
근데 바로 그 또 던지자마자 또 생길지 몰랐지.